중앙일보에 매우 지적이고 매우 멋있어 보이고 매우 석학처럼 보이는 항상 그런 아우라를 뿜뿜 뿜어내시는 송호근 교수의 송호근 칼럼, 혁명세대의 독창, 송호근 포스텍 인문사회학 부장의 글을 낱낱이 해부해서 좀 까야겠습니다. 좀 잘 못 깔지도 몰라요. 사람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기가 막히고 너무 어이가 없으면 낱낱이 해부하고 분석하고 비판하는 것도 화가 나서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 정도로 어이없는 글입니다. 특히 어이없는 것은 한없이 유식해 보이게 말을 하면서도 사실은 한없이 무식한 글이라는 점입니다. 제일 첫 번째 문제로 글의 구성이 엉망진창이라는 겁니다. 글의 기본이 안 되었다는 건데요. 글의 양적 배분의 문제입니다. 글의 응집성, coherence, 이게 엉망진창입니다. 이거 논술학원 가면은 낙제 중에 낙제입니다. 일곱 개의 문단으로 이렇게 길게 씌어져 있는데 이만큼까지가 다 헛소리예요. 본문의 핵심적인 본질적인 내용과 아무 상관도 없는 헛소리 장광설을 이만큼이나 할애해 놓고 실제로 해야 될 이야기, 하고 싶은 얘기는 요만큼입니다. 요만큼. 여섯 번째 문단, 그리고 일곱 번째 문단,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이 부실하고 건조하고 밀도 약하고 다 틀린 얘기를 하기 위해서 정말 헛바람 들어간 쓸데없는 장광설을 이만큼 많은 문단에 걸쳐서 전개했다는 것 자체가 이 글이 완전 낙제라는 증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쓸데없는 얘기를 하나씩, 쓸데없는 얘기들은 쓸데없는 얘기들대로 하나씩 까보도록 하죠. 기대가 컸다. 보무당당하게 청와대로 입성하던 늠름한 모습에 많은 기대를 걸었다. 이분의 이 간결하게 문장을 시작하는, 문단을 시작하는 이런 날렵한 수사학, 그것만 세요. 이분은. 그거 빼놓고 없어. 문학소년, 어 뭐랄까 소설가, 대담한 소설가, 대담한 수필가의 아우라 뿜뿜 문장 스킬 외에 이 사람한테 기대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참 새초롬하게 멋있게 날렵한 걸음으로 시작합니다. 기대가 컸다. 보무당당하게 청와대로 입성하던 늠름한 모습에 많은 기대를 걸었다. 희망나무에 오방낭을 걸던 박근혜 취임 축하연과는 사뭇 달랐으니까. 촛불로 타오른 시민민주주의를 활짝 개화해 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다. 마치 천팔백구십사 년 고종을 유폐하고 경복궁으로 돌진한 갑오개혁 세력을 연상케 했다. 여보세요, 송 교수님. 왜 이상한 세력을 연상합니까?
귀하의 연상에서부터 잘못된 겁니다. 엉뚱하게 연상을 시켜놓고 엉뚱하게 연상된 세력을 엉뚱하게 비판하는 그게 송호근 교수의 이 글입니다. 엉뚱한 세력을 연상케 하고 지 마음대로 연상하고 그 엉뚱한 세력의 실패 원인을 지 마음대로 또 엉뚱하게 해석해서 현 정부의 비판과 연결시키는 참으로 괴이한 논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육조 대신회의를 폐하고 군국기무처를 신설해서 육백육십 개 근대 법안을 쏟아낸 갑오경장은 웅장한 횃불이었다. 무슨 웅장한 횃불입니까? 외세를 등에 업고 김홍집 내각이 만들어져 가지고 위에서부터 top-down으로 개혁을 찍어 누른 것인데요. 무슨 웅장한 횃불입니까? 인민들이, 민중들이, 백성들이 횃불을 들고 그들을 입각시키고 권력을 잡게 했습니까? 전혀 다른 과정이었죠. 본인 말 맞다나 촛불로 타오른 시민, 시민민주주의는 너무나 나쁜 짓을, 헌법을 어기는 나쁜 짓을 많이 저지른 전임 대통령을 의회에서 헌법에서 정한 절차에 따라 탄핵하고 새로이 대통령 선거를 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선출되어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거하고 이 갑오경장하고 전혀 다르고 갑오개혁 세력이 무슨 웅장한 횃불이었어요. 왜 청일전쟁 이후에 일본 외세를 등에 업고 김홍집 내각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찍어 누르는 내재적인 개혁 시도였죠. 그 다음에 그런데 민중은 그 급진적 전환을 참아내지 못했다. 나라의 운명을 생각하면 별것도 아닌 그 상투자락에 단발령 얘기하는 거죠. 그 단발령에 민중의 분노가 폭발했다. 김홍집은 처형됐고 어윤중은 맞아 죽었다. 근대 국가를 향한 혁신은 뼈아프게도 실패했다. 왜 자기 마음대로 역사책을 씁니까? 역사학계의 주된 해석, 갑오경장의 갑오개혁의 실패 원인 해석이 송 교수의 그 견해입니까? 급진적 전환 때문에 실패했다고 누가 그래요? 어느 역사학계에서? 역사학계의 주조적인 해석이 뭡니까? 개혁 내용은 참신하고 근대적이고 좋았는데 그 개혁이 top-down 방식으로 이루어졌는데 그 top을 일본이라는 외세가 뒤에서 버티고 서가지고 추진했다 이거잖아요. 이에 대해서 불만을 품은 청일전쟁 그리고 갑오농민전쟁의 피비린내 나는 진압 이후에 민중들, 백성들이 갖고 있던 반외세 정서가 이 개혁에 대한 필요성 정서를 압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아관파천으로 일 년간의 그 개혁이 실패로 돌아갔다. 이게 역사학계의 주된 해석 아닙니까? 근데 왜 혼자서 웅장한 횃불이라고 왜곡하고 또 실패 원인이 급진성 자체에 있는 것처럼 왜 해석을 하고 또 이 실패 과정이 또 이 주체 세력이 현 문재인 정부 세력과 무슨 연관성이 있다고 이렇게 엉뚱하게 연결시키고 엉뚱하게 역사를 해석해서 문재인 정부의 비판의 실마리로 삼는 겁니까? 그래서 당신이 곡학아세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긴 글을 쓰면서 귀하가 하고 싶은 말은 소득주도 성장보다는 고용주도 성장을 해야 된다, 이 말밖에 없으면서 왜 좌파, 혁명, 급진 이런 거는 무조건 실패로 돌아간다라는 뉘앙스의 글로 대부분의 문단을, 대부분의 지면을 채우느냐 이 말이에요. 화가 가라앉질 않네요. 제가 흥분을 가라앉히면서 해야 되는데. 두 번째 문단부터는 조금 차분하고 침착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랬을까? 갑오경장을 추진했던 출중한 인물들, 정동파, 갑오파, 갑신파 모두 세상 물정을 잘 알던 당대 지식인들이었다. 개혁 속도와 방향! 이게 중요하다고 자기가 밑줄 아니 아니 느낌표를 꽝 찍어놨죠. 예나 지금이나 대소인민, 시민들이 감내하지 못하는 개혁은 저항에 부딪힐 위험이 크다. 어떤 정권이든 항상 정당성과 명분은 충만했다. 집권 삼 년 차쯤 되면 정의의 완성도를 잴 것이 아니라 시민 만족도를 측정해야 한다. 옳은 말씀이에요. 만족 혹은 불만, 인내 혹은 반발인가를 측정해야 한다. 이 시점에서 묻고 싶다. 혁명세대, 그대들은 시민들이 흡족해 한다고 생각하는가? 아니면 반발 직전이라고 진단하는가? 만약 후자라면 청년 시절 그랬듯이 밀어붙이면 된다고 생각하는가? 팔십육 세대에 대한 편견이 지독하네요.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누가 혁명세대래? 어, 지금 문재인 정부가 혁명세대고 과격하고 급진적인 개혁을 시도하고 그 개혁에 대한 시민의 불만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불만의 목소리가 조금 들려도 고집스럽게 밀어붙이다가 폭망하고 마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아무 근거 없고 아무 데이터 없고 아무 실증 자료 없는 편견을 문장 스킬로 멋있게 피력하고 있을 뿐이지 않습니까? 왜요? 왜 귀하의 견해가 타당한지를 증명하는 구체적인 얘기가 하나도 없잖아요. 어, 시민 만족도를 측정해야 한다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동서고금에 다 당연한 얘기지, 보편적으로 그냥 언제나 어느 곳에서나 맞는 얘기예요. 그런데 혼자서 반발 직전이라고 미리 전제 깔아놓는 것처럼 말해놓고 난 다음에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무시하고 밀어붙이는 거잖아 라고 단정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밀어붙이는 것은 송호근 교수입니다. 현 정부와 집권 여당을 어떤 하나의 틀, 관념적 틀, 어떤 하나의 편견 속으로 온갖 가지 짬뽕 섞어찌개적 논리를 동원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거예요. 송 교수님, 송 교수님 귀하의 쌍둥이를 소개시켜 드릴까요? 개혁이 너무 미흡하다라고 무조건 틀 지워서 개혁을 절대 안 하려는 세력이다라고 송 교수님과 정반대로 틀 지워서 밀어붙이는 식자들도 무지하게 많아요. 그분들하고 한번 만나가지고 개혁을 과연 너무 과하게 추진하고 해서 문제가 되고 있는지, 개혁을 너무 안 추진해서 문제가 되고 있는지 두 분들 간에, 두 세력 간에, 두 의견들 사이에 합의를 보세요. 무슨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들 편견대로 자기들 기분대로 희다 그러면 사람들이 다 흰 걸로 믿고, 검다 그러면 검은 걸로 믿고, 크다 그러면 큰 걸로 믿고, 작다 그러면 작은 걸로 믿고, 빠르다 그러면 빠른 걸로 믿고, 빨갛다 그러면 빨간 걸로 믿을 줄 아나 보지. 예끼 이 사람들아. 자, 세 번째 문단부터는 혀를 놀려서 문재인 정부를 칭찬합니다. 아, 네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세 번째 문단에서 칭찬을 하는 거겠죠. 칭찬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속이 후련한 역사적 결단이 왜 없었겠는가? 국정농단, 사법농단 세력을 발본해 감옥에 보낸 것, 박수! 은폐와 왜곡에 절은 국가 시스템을 바로 잡은 것, 세월호 유족을 해원한 것, 과잉 진압 경찰에 철퇴를 내린 것, 청와대와 내통하던 감찰기관 수장들을 줄줄이 문초한 것. 크, 문장력 좋고 어, 이렇게 예찬할 때도 문장력은 좋습니다. 이런 문장 스킬은 이분이 좋아요. 전체적인 글의 구성과 논리와 데이터와 정보와 관점이 엉망진창이라 그렇지 하나하나의 단어를 뽑아 쓰는 수사학적 스킬은 최인호 수준 비슷하게 따라와요. 괜찮아. 하여간 특혜와 비리에 연루됐다고 지목된 재벌 총수들의 엄벌을 내렸고 그것도 모자라 전방위 수사는 지금도 진행 중이다. 그것도 모자라는 살짝 비아냥이 있죠. 응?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렇게 하면 더 좋았을 텐데 말이죠.
군은 갑질의 대명사로 전락했다. 아, 요것도 살짝 비아냥이 있네요. 고위 관료는 사욕을 채우거나 인사비리 집단이 되었고, 고위 관료 중에서 사욕을 채우거나 인사비리를 저지른 사람을 용서하지 아니하였고, 이렇게 칭찬해야죠. 언론과 방송지휘부는 교체됐다. 썩을 언론, 썩는 언론, 썩는 방송지휘부는 곰팡이는 제거되었다. 이렇게 써야 되죠. 어쨌든 뭐 박근혜 정부에서 외곽에 유배됐던 인사들, 노조의 검열에 통과된 인사들이, 여기도 비아냥이 있네. 공영방송을 장악했다. 어쩐지 완벽하게 제대로 칭찬을 할 리가 없죠. 하여간 비아냥 섞인 칭찬을 했습니다. 모두 나라다운 나라, 정의로운 나라를 향한 행진곡이었다. 진심으로 쓴 말이 아니죠. 이 안에 깔린 거는 모두 나라다운 나라를 만든답시고 정의로운 나라를 만든답시고 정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행한 행동들이었다. 이런 뉘앙스를 깔고 있는 칭찬이었습니다. 그래놓고 곧바로 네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에 겨우겨우 그 근처에 겨우겨우 접근합니다. 그런데 왜 점차 지루해지는가? 여보세요. 우리가 지겨워요. 귀하의 글에 우리가 왜 점차 지루해지지? 라고 느낍니다. 왜 자꾸 의구심이 드는가? 정권 초기 한 목소리로 부른 합창이 왜 잦아드는가? 애창곡이라도 몇 년을 들으면 주파수를 바꾸고 싶은 게 세간의 심리다. 이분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서양이나 동양이나 항상 보편적으로 추상적으로 맞을 법한 얘기를 슬쩍 집어넣어 가지고 구체적인 현실에 끼워 넣는 게 특기인 것 같아요. 민의를 어루만지지 못하면 합창은 중창으로, 중창은 독창이 되어 주변을 맴돌 뿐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독재 군부에 저항했던 팔십 년대 혁명세대, 이제 그대들의 행진곡이 향기를 잃고 있다는 신호다. 그대들의 말과 행동에 아집이 서렸다는 뜻이다. 어디서, 왜, 어떻게, 왜 때문에 <laughs> 어떤 점에서 그런지를 콕 꼬집어서 날 세워서 뼈를 때리면서 좀 비판을 좀 해봐요, 송 교수님. 이게 뭐야? 본인의 편견을 이상한 문장으로 나열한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귀하를 아집이 서린 글을 잘 쓰는 사람이라고 제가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다섯 번째 문단. 혁명 세력이든 수구 세력이든 성과를 내지 못하면 인내심은 고갈된다. 예나 지금이나 서양이나 동양이나 당연히 맞는 얘기고요. 그 말 나오네. 딱 나오잖아. 예나 지금이나 혁명과 수구의 성패를 가름하는 뇌관은 경제다. 누가 아니래요? 시민들이 전두환 폭정을 감내했던 이유는 경제 호황이었다. 그건 아닙니다.
이게 이분이 역사 왜곡을 참 잘하시는데 거꾸로예요. 경제 호황에도 불구하고 전두환 폭정에 항거한 것은 시민들의 고양된 민주주의 수준 때문이었다. 이렇게 역사를 설명하는 것이 제대로 된 역사 설명이죠. 전두환 폭정을 감내했던 이유가 경제 호황이 아니고 어마어마한 경제 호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은 전두환의 폭정에 항거해서 육십항쟁을 일으켰다. 이렇게 봐야 되죠. 그래서 이런 요상한 문장을 하나 집어넣어서 정의가 경제에 맥을 못 춘다는 사실은 선후진국을 막론하고 널리 판명된 정치적 명제다. 아니, 사회학을 하셨다면서 어찌 이리 단순한 유물론적인, 단순 유물론적인 주장을 하십니까? 그렇게 생각되어지기 쉬운데 바로 그것이 아니라는 걸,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걸 보여준 게 유월 항쟁이잖아요. 경제 발전이 오히려 중산층을 두텁게 만들어내고 그 중산층의 발달한 정치의식, 인권의식, 민주주의의식이 폭정의 정부를 전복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 게 유월 항쟁이잖아요. 그렇게 좀 복합적으로 못 봅니까? 사회학자로서? 왜 단순 유물론을 전개하세요? 소득주도 성장, 이제 드디어 하고 싶은 얘기가 나왔습니다. 모든 경제지표가 급격하게 꺾인 이 마당에 경제지표 한번 좀 갖고 나와 보시지. 시민들의 인내심이 이미 고갈됐음을 왜 눈치채지 못하는가? 최근에 여론조사 지표는 얘기 안 하십니까? 그거 안 보셨습니까? 시민들의 인내심이 고갈된 것은 자유한국당의 국정 발목 잡기에 고갈된 거죠. 그 얘기는 왜 안 하십니까? 같은 중앙일보의 다른 논설위원이 정말로 준엄하게 국민을 바보로 아느냐라고 하는 그런 훌륭한 논설위원의 논설에는 왜 귀를 안 기울이십니까? 인내심과 일관성은 혁명세대 그대들의 것. 끝까지 혁명세대라 그러시네. 뭐든지 점진적인 진보와 점진적인 개혁조차도 무조건 혁명세대라는 명사로 찍어 누르려고 하는 세대, 송호근 교수 당신 세대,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시민정서는 역사적 정의보다 배고픔과 고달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 대다수 경제학자, 사회학자가 오류로 판정한 소주성, 소득주도 성장에 그토록 목매는 이유는 무엇인가? 목 안 맸고요. 혁신성장과 함께 가고요. 대다수 경제학자, 대다수 사회학자가 오류로 판정했다는데 누구? 무슨 경제학자 누구? 어떤 사회학자 누구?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보세요. 그러면 저도 반박을 할 테니까.
성장은 소득에서 나온다? 그러면 소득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말할 것도 없이 고용이다. 이제 갑자기 역사학자 짬뽕 국물에 경제학 짜장면 면발을 집어넣기 시작했습니다. 짬짜면 되고 있어요. 경제정책을 고용으로 급선회하지 않으면 그대들의 업적은 소멸될 것임을 혁명세대 그대들만 모른다. 고집불통이거나 실력이 없다는 증거다. 소주성은 독창이다. 합창도 아니고 중창도 아니고 독창이다. 홀로 부르는 노래다. 라는 멋진 수사학으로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이 소득주도 성장에 너무 목매고 있고 그래서 문제가 많다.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요 얘기를 하려고 다시 한번 봅시다. 이 다섯 번째 문단의 마지막 요거 소득주도 성장에 문제 있다. 지금까지 한 모든 얘기가 아이고 여보세요. 정말 창피하다. 이거 너무 어? 고집스럽게 밀어붙이지 마라. 많이 들어본 얘기 아니에요. 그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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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문장 얘기하는데 뭔 창광설이 그리 길어요. 역사 왜곡에 별 허접스러운 얘기를 이 지면 전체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해가면서 지금까지 뭔 소리를 한 거예요. 이 얘기 들으려고 내가 여기까지 이 쓸데없는 분석을 해야 되겠어요? 아이고 참 한심하다 한심해. 자, 이제부터 여섯 번째 문단 가가지고 무슨 엄청난 경제학, 사회, 유럽 사회민주주의 노동정책에 대해서 정통한 사람인 것처럼 생 거짓말, 생 후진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진짜로 뼈 때리는 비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좌파가 백 년간 바꾸지 않은 목표가 바로 완전 고용이다. 누가 그래요? <laughs> 첫 문장부터 완전히 틀렸어. 어, 중도 좌파인 사회민주주의, 유럽 사회민주주의가 완전 고용을 목표로 삼았을 때는 천구백사십오 년 전쟁 이 차 대전 끝난 다음에 칠십 년대 중반까지 삼십 년 정도 기간밖에 안 됩니다. 왜 아는 척을 하세요? 고용은 소득 창출의 원천이라는 명제가 사회민주주의의 금과 옥조다. 금과 옥조 아니라니까요. 무슨 금과 옥조야. 팔십 년대 들어와서 금과 옥조 포기했어요. 기본적인 정책이 완전 고용 대신에 인플레이션이 더 이상 증가하지 않을 정도의 실업률로 목표를 바꿉니다. 이 칠십 년대 중반 들어와가지고 확장적 재정정책만으로는 안 된다는 게 드러나서 완전 고용이라는 정책 목표를 포기했어요. 인플레이션이 더 이상 증가하지 않을 정도의 실업률, 이 목표가 되고 완전 고용이라는 목표는 포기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실업이 용인이 되는 식으로 바뀐 거예요. 그런 변화 과정을 하나도 모르는 건지 모르는 척 하는 건지 이렇게 글을 쓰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자본주의에서 완전 고용은 불가능하다고 천구백삼십육 년에 케인즈가 썼다. 어떻게 할까? 라고 하면서 갑자기 좌파로 바뀝니다. 역사학 짬뽕 국물에 경제학 짜장면 면발을 집어넣는 짬짜면을 만들더니 이번에는 혁명세대, 급진개혁 이런 거 막 비판하는 우파적인 사람처럼 글을 쓰다가 갑자기 내가 완전 고용을 이루게 하는 좌파의 지혜를, 우리나라 혁명 세대들이 잘 모르는 모양인데 그 좌파의 지혜를 내가 알려주겠다라고 좌파로 바꿉니다. 좌파, 급진, 혁명 비판하는 우파 짬뽕 국물에 갑자기 좌파의 기가 막힌 지혜, 고용 창출의 노동정책을 내가 알려주마 라는 식으로 짜장면 면발을 집어넣는 또 이상한 두 번째 짬짜면을 만들어냅니다. 정말 너무 웃기는 짜장면이라서 제가 비판하는데 하나의 정연한 흐름으로 비판하기가 힘들 정도로 엉망진창 섞어찌개 부대찌개 짬짜면이에요. 갑자기 좌파가 됩니다. 좌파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유럽 좌파가 창안한 정책은 두 가지였다. 연대임금 정책과 적극적 노동시장 정책. 야, 엄청나게 사회학 공부 많이 되어 있는 사람처럼 보이네. 유럽 사민주의 역사 억수로 공부 깊게 한 사람처럼 보이네. 퍽이나 두 정책은 연계된 그물망이다. 고임 부문의 임금 양보와 저임 부문의 임금 인상. 이거 광주형 일자리 아닙니까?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광주형 일자리, 구미형 일자리가 다 바로 이거 아닙니까? 그리고 민주노총에서도 어느 정도 받아들이려고 하는 연대임금 아닙니까? 고임 부문의 임금 양보와 저임 부문의 임금 인상 지금 이미 하고 있어요. 아이고 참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정책을 유럽 좌파가 창안한 거 아닙니다. 이거는 유럽 좌파가 창안해낸 그런 정책이 아니고 스웨덴에서 요 연대임금 정책하고 적극적 노동시장 정책, Active Labor Market Policy 요거하고를 섞어가지고 이 결합시켜가지고 스웨덴에서 한 거예요. 유럽 좌파가 창안한 정책 아닙니다. 문제는 이 스웨덴적인 모델이 유럽 전체에 퍼진 거라서 유럽 좌파 우파를 가리지가 않아요. 무슨 유럽 좌파가 창안한 정책이야. 이 정책이 스웨덴 모델이 유럽 전체의 좌우파를 가리지 않고 유럽 각국 정부에 의해서 채택되어서 추진된 게 한참 뒤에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들어와서 된 거란 말이에요.
하여간에 좋은 거예요. 어쨌든 연대임금 정책과 적극적 노동시장 정책. 그러면 소득 불평등은 줄고 고용, 고임 부문의 고용 창출은 커진다. 대신 임금 압박에 눌려 도산하거나 파산하는 저임 부문의 실직자는 국가가 수용해 재취업할 때까지 생계를 보장하는 게 골자다. Active Labor Market Policy. 저임 부문도, 근데 이게, 이게 에이엘엠피의 핵심이 아닙니다. 적극, 이건 소극적 노동시장 정책이에요. 지금 이 송호근 교수가 이렇게 설명하는 국가가 생계를 보장하는 거는 적극적 노동시장 정책은 적극적인 거잖아요. 재취업할 때까지 생계를 보장해 주는 게 핵심이 아니고 직업훈련을 시켜주고 고용지원 서비스를 실, 실질적으로 해가지고 실직자들이 성장산업, 앞으로 잘릴 일이 없고 고용이 많이 필요한 그 성장산업에 들어갈 수 있는 역량을 만들어주는 그런 것을 적극적 노동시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기본이 안 된, 사실은 노동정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아는 척하고 쓴 글이다라는 것이 다 뽀록난 거예요. 저임 부문도 피고용자에게 직접 현금을 지원하는 이아이티씨 근로장려세제, 이거 제가 여러 번 동영상에서 설명해 드렸던 거죠. 근로장려세제를 시행해 고용주의 부담을 덜어줬다. 그게 유럽 좌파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이거는 미국 우파지. 미국에서 시작된 거죠. 미국에서 시작된 근로장려세제가 나중에 미국 우파에 의해서 도입된 게 나중에 유럽으로 건너와서 이천 년대 들어와 가지고 유럽 여러 나라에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천 년대 중반에 이미 하고 있는 거죠. 도대체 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세계 각국에서 노동정책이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었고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어, 어디서 누가 창안해가지고 어떻게 퍼져나갔는지를 당신은 하나도 모르는 거잖아. 근데 모르면서 왜 아는 척을 하냐고. 그래서 이렇게 유럽 좌파의 거라 치고 이 유럽 좌파의 노동정책을 본받아서 혁명세대한테 하라는 거잖아요. 우파들한테 송호근 교수가 욕먹을 소리야 이게. 이 빨갱이잖아, 빨갱이. <laughs> 좌파적 정책을 막 하라는 거잖아요. 도대체 이 사람의 짬짜면은 어디까지 짬짜면인지 모르겠어. 그래놓고 경제를 누가 지휘하는가, 노동시장 전문가가 있는가. 장하성과 김현철은 자본시장 논자였고 홍장표는 소득분배론자다. 주워들은 얘기입니다. 이거 다 성장, 복지, 고용 삼각형에서 성장과 고용이 망가지고 있다. 세금으로 지탱하는 복지, 그걸 누군들 못할까. 이게 유럽 좌파가 <laughs> 사회민주주의가 한 건데, 갑자기 사회민주주의 칭찬하다가 또 이게 또 뭔 소리래. 독창을 그만두고 유럽 좌파처럼, 유럽 좌파처럼 하래요. 갑자기 혁명세대 너무 과격한 개혁을 해가지고 실패하고 목 잘린 갑오개혁 세력처럼 되면 안 된다고 얘기했다가 유럽 좌파처럼 고용주도 성장으로 전환해달라. 이게 무슨 짬짜면 짬뽕 같은 섞어 부대찌개 얘기입니까? 소주성과 고주성은 일란성 쌍생아 성격이 다를 뿐이다. 한마디로 아무것도 모르는 사회학자 출신 사람이 경제학, 역사학, 정치학에서 주워들은 얘기를 총동원하고 짬뽕해서 멋있는 것처럼 쓴 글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이런 사람은 지식인으로 대접받으면 안 돼요. 단어를 뽑아 쓰는 글빨만 지식인적인 겁니다. 일란성 쌍생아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런 식으로 엉망진창의 편견 속에 정부를 몰아넣는 그런 송호근 교수와 정반대로 이 정부가 재벌과 타협하고 독점 재벌을 밀어주고 비호하고 적폐 세력과 손을 씻지 않고 개혁을 일부러 열심히 안 하고 있는 그러한 세력이다라고 틀지어서 편견 속에 비난하는 세력과 송호근 교수 당신은 매우 다른 것 같지만 사실은 일란성 쌍생한데 성격이 다를 뿐입니다. 저는요, 무식한 건 참아도요, 무식한 자가 유식한 자인 것처럼 번드르르하게 글 쓰는 교원영색의 글을 보면 참지를 못하겠어요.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글 쓰시면 그때에도 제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송 교수님. 공부 열심히 하시고 양심에 의거해서 데이터에 입각해서 실증적인 지식에 의거해서 비록 글빨은 떨어지더라도 수사학은 현란하게 내보이지 않더라도 성실하고 착실하고 내용 있는 글을 쓰시기 바랍니다. 창피합니다.